저도 시간을 잘 지켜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거 되게 daunting한 그 다 다루기 어려운 질문이고요. 처음에 이석구 선생님께서 영어로 준비를 하라고 하셔가지고 영어로 한 반쯤 쓰다가 다시 한국어로 준비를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영어에서 한국어로 바뀌는 과정에서 제목도 바뀌었어요. 저 항상 매칭이 정확하게 잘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A subject is a matter, 사실은 제가 여기 선 거는 뭐 학교에서 번역도 가르치고 번, 뭐 논문도 쓰고 하지만 번역가로서 이제 이 자리에 섰다고 고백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번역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항상 너무나 어, 어려워요. 너무너무 어렵고 그게 항상 이제 제 자신의 어떤 번역 작업으로 다시 귀결되기 때문에 어, 그 걸음, 에, 그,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여기 subject is the matter라고 한 게 영어로는 subject가 주어이기도 하고 주체이기도 한데 이 문제를 언젠가는 조금 어, 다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걸 이제 이렇게 클릭을 해준 게 사실은 그 뉴욕 타임스 Book Review에 나온 그 Raw and Crooked라는 그 vegetarian에 대한 어떤 리뷰를 읽으면서 사실은 그 전에 데보라 스미스와 한강의 이제 그 저, 정말 놀라운 성취이고 같이 너무나 축하를 해드리면서도 저도 안 읽었거든요, 번역본을. <laughs> 안 읽었는데 이걸 읽으면서 사실은 아, 제가 이제 한번 다뤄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요. 그 동시에 이제 요 주어의 문제와 주체 문제를 같이 하게 된 게 사실은 저한테 주어진 숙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inbound, outbound를 다 아우르는 어떤 그 문화교섭의 장으로서 이제 번역에 대한 질문인데 문화 편향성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일종의 이제 한국어에서 영어로 가는 거하고 영어에서 한국어로 가는 문제가 항상 있고요. 그게 이천십일 년도 자료를 가지고 왔지만 사실은 이 문화, 문화 편향성에 대한 것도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논문을 세계문학 선집에 대한 걸 써가지고 더 고민하기가 싫어가지고요. 이제 주어 주체 문제로 돌아왔는데 어, 그거는 이제 말할 나위가 없고, 그 다음에 inbound translation에서 이제 영어에서 한국어로 올 때 장르 편향성 문제는 지금 어, 세계문학 선집 여러 출판사에서 앞다투어 출판하는 그걸 보더라도 소설, 드라마, 비평보다 시, 저는 이제 시 전공이니까요. 시를 번역하는 기준을 도대체 모르겠어요. 어, 너무나 유명한, 유명한 출판사에서 가령 컨템포러리 시인들에 대한 어떤 기준으로 어, 영어에서 한국어로 하는지를 전혀 모르겠는, 뭐 헤밍웨이가 요즘 번역되기도 하고요. 물론 번역은 afterlife를 사는 거니까 어, 번역이 많이 되면 될수록 좋지만, 그래서 기준이나 어떤 그 번역가의 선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조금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래도 국가적인 편향성이나 이런 문제는 이천십이 년까지 제가 추적을 하고 최근에 이렇게 다시 짧게 조사를 해보니까 다양화는 훨씬 더 많이 적극적으로 이제 출판사에서 고려를 하는 것 같아요. 영미권에만 이렇게 치중되는 게.
그 다음에 이제 문학동네 민음사 세계 신선이 제가 말씀드린 어떤 기준에서 고르는지 모르겠다는 그 약간의 이제 불만인데요. 그 다음에 Outbound 같은 경우도 한국에서 영어 같은 경우도 제가 처음에 감히 영어를 second language로 배우고 그 영어로 번역하겠다는 용기를 낸 게 어쩌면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이제 공부할 때 지도 교수님의 격려인데요. 그때 현대시 수업에서 도대체 한국의 현대시는 뭐냐. 도서관에 가보니까 한국 문학 그 서가에 한 다섯 권 그것도 아주 누런, 누런색으로요. 그 꼬깃꼬깃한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을 하면서 그때 이제 어쩔 수 없이 수업에 소개하는 용도로 제가 김지하 씨 번역 뭐 이렇게 이, 이상 뭐 이렇게 여러 이제 편들을 하게 됐고, 어 그때 이제 이천오 년도에 이성복 씨, 아, 입이 없는 것들을 하게 됐는데 이제 대산의 지원을 받았죠. 근데 그때는 사실은 뭐 지원받는 가능성은 생각하지 않고 어, 시가 너무 좋아서 사실은 이성복 시가 너무 좋아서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요. 그게 이제 지금까지 왔고, 어, 제가 오늘 사실은 드리고자 하는 질문이 번역가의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작가와 번역가의 협업, 처음에 이제 Vegetarian이 나왔을 때도 한쪽에서는 너무나 번역을 많이 이제 정말 놀라운 성취였고 노벨상에 막 목마르다가 이제 <laughs> 저도 너무 같이 기뻐했는데 다른 한편으로 상당히 이제 그 어, 좀 곤혹스러운 게 원작은 별론데 번역이 너무 좋다더라라는 일방적인 상찬과 아, 번역이 너무 이, 이게, 이게 호오가 너무나 이제 그 시소 게임을 하듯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번역을 하는 입장에서 아무 얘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잠잠히 있다가 최근에 그 여기 어, 날끝과 익힌 것 사이에서 다루는 어떤 그 Raw and Crooked라는 팀 팍스라는 소설가이자 대학에서 가르치는 사람이 한 얘기를 글을 보면서 너무나 문화 편향적으로 조금 공격적으로 비판적으로 읽어내는 거에 시선에 제가 이제 화가 나서 어떻게 보면 Vegetarian을 영역, 그다음 원본을 다 defend를 하기 위해서 이제 같이 고민을 좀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요게 사실은 마지막 질문이 오늘 이 자리에 이제 번역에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생산적인 어떤 어떤 질문으로 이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다음 페이지 보면 그 제가 오늘 아침에 급하게 <laughs> 숙제를 문화교섭에서 <laughs> 도착가 우리 그 경제 그 순위는 십일 위라고 하는데 어, 도착 언어별 순위를 찾아보면요. 이게 유네스코의 그 그때 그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는데 한국어가 십구 위예요. 그러니까 수입을 하는 노력이죠. 그 다음에 독일어, 프랑스어, 스페인어가 이제 이렇게 되고 영어가 사 위더라고요. 다른 언어에서 독일, 이 말은 어떤 거냐면 독일이나 프랑스에서 이제 그 번역을 엄청나게 활발하게 하고 있다는 얘기고요. 다음 페이지 보면 출발어 언어별 순인데 우리는 이십구 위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 사실은 지금까지 뭐 노벨상이나 어, 맨부커상이라는 쾌거가 정말 다행스럽고 감사한 일인데 어떻게 보면 어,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이제 노벨상 운운하는 게 너무 시기상조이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국가 이십구 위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문화 수출하는 어떤 역량도 지금 대산재단이나 아니면 한국문학번역원 같은 뜻이 있는 관주도, 관주도 내지는 이제 민간에서 적극적으로 함으로써 비로소 이제 많이 활성화되는 게 있기 때문에요. 이제 영어는 뭐 그냥 그 부동의 일입니다. 문화 융성이란 말을 썼다가 뺐습니다. <laughs> 너무 오염돼서. <laughs> 다음 페이지를 보면요. 어, 이게 지금 inbound 번역에서 제일 문제가 저는 이거 같아요. 위대한 개츠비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 여기 제가 다른 소설 전공하신 분들이 앉아 계신데 감히 말씀드리면 저는 위대한이라는 말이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드는 제목이거든요. 영어에서 그레이트 할 때는 한국어에서 위대함은 결함이 없는 뜻이지만 영어에서 that's great 할 때는 좀 시니컬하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여지가 있는 말이라서 참 대단하다. 개츠비. <laughs> 그 사랑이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저는 저라면 번역을 하면 대단한 개츠비라는 말을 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하나의 그 차이 없이 이렇게 많은 번역이 이제 항상 이제 이런 식의 번역을 우리가 많이 하는 번역이 비평의 어떤 장에서는 비교하면서 이제 이게 중역인지 뭐 따라했는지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어 너무 한쪽으로 많이 쏠린 어떤 그 정전 작품에 많이 쏠려 있고 한쪽으로는 또 너무 이제 그 주의가 가지 않는 그런 식의 어떤 편향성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요게 이제 그 <laughs> 앉아 계시는데 말씀해서 너무 죄송한데 위에 이제 김경주 목련은 다른 번역가가 한 건데 저는 사실은 어 지금 너무너무 바람직한 현상이 제가 번역을 하다 보니까 많은 번역가들 만나는데 어, 데버라 스미스도 먼저 좋아해서 한강이나 베수아를 스스로 택했다는 점이고 음, 아마 김경주 번역한 친구도 그랬을 것 같아요. 많은 지금 제가 이제 만나고 있는 번역가들 중에 많은 번역가들이 어, 작품에 대한 어떤 선호를 먼저 이제 가지고 와서 거기서 출발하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문학의 어떤 세계화 내지는 영역 작업에 있어서는 훨씬 더 풍부한 어떤 그 자산으로 이어질 것 같은데요. 어, 저 첫 번째 번역 같은 경우도 이미 출판된 책에서 나온 건데 저 부분도 분명히 작가와 번역가가 협업 논의를 한 결과물로 나타났는데 저렇게 어이없는 오역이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저런 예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작가와 번역가가 협업할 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항상 작가한테 보내서 어, 검사를 받는데요. 어떤 작가는 아, 정 선생님 믿습니다. 알아서 해주세요. 이러고 어떤 작가는 꼼꼼하게 이제 그 검토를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문제들을 이제 작가와 번역가의 협업이 어, 좋은 번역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거를 저는 이제 조금 더 강조해 드리고 싶고요. 가령 이제 Vegetarian에서 한 문장을 가지고 왔는데 사실은 Raw and Crooked에서 제일 많이 이제 발생하는 어떤 그 불만이 어, 주, 여기에서 조금 비롯되는 주어가 혼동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vegetarian 자체가 되게 어려워요. 그, 그 점에 있어서 가령 Human Acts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단일하게 이제 끌고 가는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그 실수가 적은데요. 어, vegetarian 같은 경우는 남편이 아내가 되기도 하고 아내가 남편이 되기도 하고 그런 실수가 조금 많이 눈에 띄어서 처음에는 아니 이 미국 사람이 왜 이렇게 그 한국 문화를 받아들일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야 라고 읽었는데 어느 정도는 제가 읽다 보니까 아, 번역에서 조금 초래하는 문제이기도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예를 그냥 가지고 왔고 글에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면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일단 글을 쓰려니까 어떻든 이론에 기대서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로렌스 베누티 같은 번역가, 이론가 같은 경우는 문화 번역을 이, 이야기할 때 항상 foreignization을 많이 강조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번역을 해보면 foreignization은 정말 불가능한 어떤 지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서 항상 고민을 하면서 이제 번역을 이야기하는데 제가 이제 그 어, Proceedings에 있는 이제 오십삼 페이지, 오십사 페이지를 볼 때 이제 우리가 이걸 펴, 이제 판가름을 할 때도 이게 단순히 애매함의 문제인지 아니면 사실은 한국어에 대한 미숙함이나 아니면 대화의 어떤 불충분한 어떤 그걸로 인해서 그래서 저는 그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어, 정확한 감수자 내지는 눈이 꼼꼼한 어떤 다른 제삼자의 눈으로 이제 봤었더라면 훨씬 더 좋은 번역이 나왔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 그런 점을 짚었고요. 사실은 한 뭐 두어 가지 예를 가지고 왔지만 주어가 혼동되는 경우는 많은 영역에서 너무나 많이 그 찾아볼 수 있는 뭐 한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끝도 없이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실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조를 하고자 했고요. 그래서 어, 어떤 애매함을 이야기할 때도 그게 원텍스트에서 내포된 애매함을 그대로 가지고 가는 문제하고 어떤 그 다른 방식의 어, 어떤 뭐라 그럴까 숙련 언어적인 어떤 숙련도에서 발생하는 그런 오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를 조금 어, 구별하면서 읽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오십사 페이지에서 오십오 페이지가 이제 그 <laughs> 데브라 스미스가 앞에서 이야기한 그 작품인데요. 이 부분도 저는 데브라 스미스 번역을 되게 좋아해요. 되게 좋아하고 문학을 전공하는 입장에서 이제 그게 아마 영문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가능한 어떤 그 flowing, 이 흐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경우에도 가령 뭐 죽음을 앞두고 있다라고 할 때 이제 죽은 걸로 이제 설정이 된다라든가 그런 식의 어떤 그 제 눈에는 눈에 띄는, 그러니까 이제 배수화의 어떤 그 텍스처를 생각을 했을 때도 조금 아쉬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느낌을 제가 최대한 이제 그 내부에서조차 이방인이 되는 감각은 배수화 소설을 읽을 때 제일 두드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최대한 잘 살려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그 부분에 오십사에서 오십오 페이지에서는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요. 결국은 이제 그 조금 뒤로 가서 제가 자폭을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laughs> 결국은 제 번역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제일 솔직한 그 전략인 것 같아서 자폭한 부분이 이제 오십칠 페이지에 나오는 그 곧 출판되는 그 이성복 씨에 대한 번역인데요. 저 꽃들은 회음부로 앉아서라는 부분에 일 번으로 한 게 제가 지금은 돌아가신 신광현 선생님 연구실에 앉아가지고 선생님 이거 번역 못하겠어요 라면서 온갖 불평과 해서 신광 선생님이 그래도 이 단어를 그대로 쓰고 가는 게 좋지 않겠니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끝까지 자랑스럽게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사실은 출판되던 과정에서 이천오 년도에 이제 번역 지원을 받고 어, 한 이 년 걸려서 완성을 했는데 출판사를 찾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출판사들의 어떤 반응은 너무 불어 시인들하고 비슷하다. 근데 사실은 이성복 시인이 불문학을 전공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어, 브라더 앤서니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브라더 앤서니가 다시 한번 revise를 해서 이제 어, 출판을 되게 됐는데, 그 마지막 과정에서 그 회음부로 앉아서 그 회음부라는 그 이상하고 섹슈얼한 어떤 그 특이한 원어 표현의 영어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민들이 여전히 이제 그 번역의 어떤 애매함을 이야기할 때 제가 음, 하고 있는 고민이라서, 그래서 항상 번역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저희 결론은 뭐냐면 번역은 답이 없다예요. 심지어 답은 시간이에요. 시간. 출판사에서 독촉하는 그 메일. <laughs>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근데 이제 한 가지 생각할 거는 번역도 revise를 필요로 하는 작업인 것 같아요. 이미 출판이 됐지만 어 여기 언급은 안 했지만 Crazy in Korea라고 그 Raw and Crooked 다음에 또 나온 북 리뷰가 있는데, 여기에는 뭐라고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그 Vegetarian에 있는 그 female body에 꽃을 그리는 게 세 명 중에 한 명이 성형수술을 하는 한국의 어떤 그 열풍을 reflect한다. 이거는 정말 잘못 읽은 정말 문화 편향성을 그대로 드러내주는 읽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그 리뷰어들의 어떤 다양한 시선들, 아까 존 프랭클 선생님 말씀하셨지만 하나의 국가에 하나의 독자만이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다른 층의 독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여전히 주장하는 게 조금 보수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사실 시는 제일 radical한 <laughs> 실험실을 공부했는데요. 번역에 대한 고민을 하면 할수록 번역자는 투명해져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투명해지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너무너무 어렵고 어떻게 보면 그거조차도 이제 불가능한 영역일 텐데, 음, 오십구 페이지에 제가 데이빗 댐로시 무엇이 세계문학인가를 얘기하면서 이제 제가 매-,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결국은 댐로시가 이야기하는 세계문학 개념이 과거의 십구 세기적인 괴테적인 어떤 그 정전 중심이 아니라 유통되는 장으로서의 세계문학이거든요. 그렇게 볼 때 앉아있는 데보라 스미스도 그렇고 다른 젊은 그 번역가들이 스스로 한국 문학을 먼저 좋아해서 어, 선택해서 하는 번역으로 인해서 앞으로 훨씬 더 그 유통이라는 게 이제 넓어질 것 같다는 기대가 들고요. 번역가로서 제가 여기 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이 그 선집 작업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저는 최대한 아까 그 투명하게 번역하는 게 결국은 버텨 번역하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영미권의 에디터하고 작업을 해보면 마지막 단계에서 아주 radical하게 또 고쳐버리거든요. 자기가 이해가 안 된다고. 그럼 저는 끝까지 그걸 아닙니다. 이거는 원작에 <laughs> 그렇지 않다라고 해서 이제 그걸 가지고 실험을 하는데, 어, 결국은 그 버텨 번역하기를 통해 가지고 어, 자기 색깔을 어느 정도 최대한 원작자의 어떤 뜻에 가깝게 다가가고자 하는 노력 속에서 조금 더, 음, 좋은 번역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 그거는 어떻게 보면 ongoing process로서 가능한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번역가는 후생, 다음 생을 살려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환승적인 주체, 이제 번역가의 주체를 이야기할 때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페이지 넘겨보면 이게 사실은 최근에 이천십육 년 이 시에 대한 포커스가 안선재 선생님 가셨는데 <laughs> 어, 이천십육 년에 시카고 Review of Books에 이제 Best Poetry Books of 어, 이천십육 해가지고 나온 게 오세영 시인인데요. 오세영 시인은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old generation만 정말 아실 것 같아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시를 쓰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후생은 가령 이성복 시집 같은 경우 이천삼 년에 나왔죠. 그 다음에 채식주의자도 이천칠 년에 나왔죠. 거의 한 십 년, 십오 년, 심지어 삼십 년의 세월을 거슬러서 아까 존 프랭클린 말씀하셨듯이 언제 어떻게 읽힐지 알 수 없는 그 삶을 사는 거고요. 그 다음 페이지 보면 제가 이제 시를 번역하기 때문에 하나의 약간의 편찬에 조금 더 radical한 실험을 해보자면, 이게 최근에 이제 제가 가지고 친구, 가장 최근에 받은 친구 시집인데요. 다음 페이지 넘겨보면 이게 번역을 일종의 클러스터로 이제 그 번역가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번역에, 번역을 하나의 과정으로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 출판비가 많이 들어서 출판사들이 싫어할 것 같긴 하지만 적어도 시 번역에 있어서는 이런 식의 고민들이 어, 과정을 얘기를 해놨고요. 물론 주 번역자는 스톨링, 조나선 스톨링은 제 친구지만 뒤에 이제 번역가 그룹을 해가지고 이제 그 일종의 협업 작업으로서 이제 번역을 얘기를 했고, 저는 이런 식의 시도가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어떤 그 창작이자 또 원작에 가깝게 다가가는 어떤 그 번역의 샘플이나 그 가장 최근에 따끈따끈한 모델로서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어 그냥 제안을 해보는 거고요. 예, 이상입니다. 예, 이 분 초과했습니다. <laughs>